네, 어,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두 번째 수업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시대의 세계 읽기에 아, 첫 번째 우리가 어, 지난번에, 지난주에는 사회 문제들에 대해서 어, 이론적인 걸 살펴봤는데요. 더 이론적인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떤 이론, 어떤 이론 하다 보면 사실 그것이 너무 딱딱할 수가 있고 재미가 없기 때문에 실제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빈곤에 대한 부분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오늘 목차가 빈곤의 정의, 이론, 요인, 그 방안이 무엇인가 이렇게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빈곤은 복지국가가 해결해야 하는 중요한 정책적 우선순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빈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거는 뭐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실 일입니다. 어, 사실 어떤 정부가 좋은 정부냐라고 했을 때 지금 일어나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실, 어, 죄송합니다. 사실 어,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고 어떤 그러한 부분들도 사, 사실 어, 부자가 되는 소득을 올리는 어떤 그런 사다리를 갖다가 제거시켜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서울 아파트 가격이 너무 높다. 그러면 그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서울에서 사지 말고 다 위성도시로 가란 말이에요. 또 위성도시 가격이 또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쪽에 사는 사람들은 뭐 집도 없이 계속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여러분 빈곤의 문제예요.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보다 더 심각한 건 사실 절대 빈곤이죠.
절대 빈곤은 지금 인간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냥 그것을 사회에 맡겨둘 거냐, 아니면 국가가 개입할 거냐. 사실 국가가 개입을 합니다. 어, 개입을 지금 우리나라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하-, 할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사회복지가 필요한 거거든요. 이게. 예. 그것 때문에 사회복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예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사회복지 예산인데 앞으로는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왜 그러냐 하면 바로 이 빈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국가가 개입을 하는 거죠. 어쨌거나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 되어졌고 복지국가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 많은 선진국들에 비해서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도 일정 부분 이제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문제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빈곤은 복지국가 해결하고자 하는 가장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핵심적인 사회 문제예요. 가장 오래된 문제이지만 사실 전 세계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 이 빈곤의 문제거든요. 다른 말하면 먹고 사는 문제거든요. 전 세계적인 문제죠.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가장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 여러분, 그 미국은 해결하고 있습니까? 전혀 뭐 해결 못하고 있죠. 어. 그래서 여러분, 미국은 분명히 선진국이면 틀-, 틀림없지만 복지국가는 아니죠. 복지 제도가 없어서 복지국가가 아닌 게 아니에요. 복지 시스템이나 이런 것은 잘 되어져 있지만 워낙 그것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 빈곤율을 적용하여 중위소득 가구, 소득의 중간 단위 중위소득 가구의 오십 퍼센트를 빈곤선으로 규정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 말을 기준으로 전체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가 빈곤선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다. 그 기준값을 중위가격을 하고 그 중위가격의 오십 퍼센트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그 중위가격의 오십 퍼센트 소득으로 잡았는데 약 십오 퍼센트가 그 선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한다. 중위 가격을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지엔피아이가 한다면, 예를 우리나라 지엔피아이가, 그죠? 지엔피아이가 약 삼만 달러다. 삼만 달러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지금처럼 삼천오백만 원, 뭐 삼천오백만 원 정도 하겠습니다. 삼천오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일 년 소득이 삼천오백만 원인 거예요. 한 사람당. 한 사람당. 사 인 가구 같으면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사 인 가구 같으면 일억 사천만 원. 혼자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 지금 삼만 달러 넘었어요. 그러니까 일 인 삼천오백만 원에 이게 이제 평균이잖아요. 이것의 반이니까 예를 들어서 천칠백만 원이다. 뭐 천팔백만 원이다. 천칠백만 원 할까요? 천칠백만 원이다. 그러면 한 달에 어, 일 년에 천칠백만 원 이하로 버는 사람은 뭐라고요? 빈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하, 뭐, 한 달 같으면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천칠백만 원 같으면, 어, 천칠백만 원 같으면 한 달 같으면 뭐 한 백오십까지는 안 되고 약 백오십 정도 되는 거죠. 한 달에 백오십 이하로 받으면 빈곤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것이 이제 사실 최저 시급의 어떤 기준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빈곤하냐 안 하냐예요. 만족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닙니다. 여기다 사 인 가구라고 생각해 봤어요. 사 인 가구 같으면 여러분 사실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사 인 가구 같으면 육천, 약 칠천만 원입니다. 사 인 가구 같으면 사 인 가구로 봤을 때. 그러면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 사 인 가구 같으면 한 달에 오백만, 육백만 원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부부가 같이 벌어야 되겠죠. 혼자 버는 게 아니라. 그게 빈곤이라고요. 빈곤. 우리나라의 빈곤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소득 상위 십 퍼센트와 하위 십 퍼센트 사이의 격차는 지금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소득 상위 십 퍼센트, 하위 십 퍼센트 사이의 격차는 지속적으로 좀 확대되고 있지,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빈곤 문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실 심각한 문제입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정부가 이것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죠. 또, 또, 또 최저시급을 올리고 하죠. 아.
자, 빈곤의 정의는 어, 세계은행에서 빈곤의 정의를 어떻게 했냐면 번영으로부터의 박탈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것으로부터의 박탈로 본 거예요. 그래서 빈곤에 대한 정의의 가장 고전적인 분류라고 본다면 절대적 빈곤이 있고 상대적 빈곤이 있는 겁니다. 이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빈곤이라고 할 때 절대적 빈곤도 있지만 상대적 빈곤도 있다. 그러니까 상대적 빈곤은 뭐예요? 내가 가난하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절대적 빈곤이 더, 더 심각한 문제예요, 사실. 그런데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절대적 빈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나라들, 아주 가난한 나라들에 가면 절대적 빈곤이 더 큰 문제가 되겠지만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절대적 빈곤보다는 이 상대적 빈곤 문제가 더 심각하게 되는 것이죠. 뭐 아시는 것처럼 절대적 빈곤은 설정된 기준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그 기준선을 중심으로 기준선 이하의 기본적인 삶을 의미하기도 하며 또한 생활하기에 가장 기본적인 필수품이 부족한 상태. 우리가 이제 티비에 보시면, 저는 이제 해외에 아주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지만 해외에 봉사를 하러 뭐 많이 가는 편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세상에 여러분 지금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써 세 명의 아이가 죽었습니다. 이 세 명의 아이는 오 초에 전 세계 세 명의 아이들이, 세 명의 아이들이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 초에 세 명의 아이가 죽어가고 있어요. 먹을 게 없어서, 질병으로. 정말 가장 기본적인 의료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이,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절대적 빈곤이죠. 절대적 빈곤. 우리나라는 사실 먹을 게 없어서 죽는다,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혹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아주 가난한 나라들은 뭐 너무 많죠. 이 시간에도 너무 많습니다. 그거 바로 절대적 빈곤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대적 빈곤입니다. 상대적 빈곤은 여기서, 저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가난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들이 빈곤하다고 생각하면 빈곤한 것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나라의 중위권, 중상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중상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상대적 빈곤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스마트폰도 있고 차도 있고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상대적 빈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다른 어떤 사람과 비교했을 때, 아니 옆에 친구는 아니 어, 제네시스를 타고 비엠더블유를 타고 어, 그렇게 하는데 나는 여전히 경차밖에 못하고, 이렇게 스스로를 나는 가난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먹을 게 없어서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죠. 그것을 상대적 빈곤이라고 한다. 그래서 절대적 빈곤이 물질적인 생활 필수품을 주로 강조한다면 상대적 빈곤은 생활하는데 전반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문화적이고 감정적인 것들을 포함하는 바로 그러한 개념입니다. 아, 상대적 빈곤은요, 내가 뭔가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데 그걸 못할 때 주로 느낍니다. 내가 좋은 집에 살고 싶은데 좋은 집에 못 살 때. 지금 아파트 가격이 너무너무 올라 영끌이라 그러잖아요. 영원까지 끌어서라도 어, 그걸 사야 되느냐. 어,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좋은 차를 타고 싶은데 근데 그 좋은 차를 타지 못할 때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내가 뭔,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할 때, 그럴 때 상대적 빈곤을 느낍니다. 자, 빈곤 이론이 있는데요. 이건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왜 사람들이 빈곤해지느냐? 왜 가난해지느냐? 이 빈곤 이론은 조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빈곤한 것에 대한 여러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첫 번째 이론이 뭐냐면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은 빈곤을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갑자기 태풍이 와가지고 내 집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이거 뭐 갑자기 일어난 거잖아요. 그죠? 예상치 못한 거지 않습니까? 그럼 뭐 어떡하겠습니까? 갑자기 비가 많이 왔습니다. 홍수가 났습니다. 내 집이 떠내려갔습니다.
이거는 뭐 어느 누구의 잘못도 아니죠. 그냥 갑자기 비가 많이 온 거예요. 그 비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어? 내가 내가 농사를 지었으면 아니면 뭐 사과나무를 했으면 그게 다 떠내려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가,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사회 구조적인 문제들이 빈곤의 원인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예상치 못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갑자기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내가 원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뭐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회 구조가 잘못된 것도 아니잖아요. 이런 이론이 바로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요인이 되죠. 그죠? 그건 분명히 요인이 됩니다. 어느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어, 그냥 태풍이 온 거예요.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걸. 태풍이 왔는데. 아니, 그리고 갑자기 홍수가 났습니다. 어떡하겠습니까? 어, 그런 거죠. 갑자기 비가 너무 안 옵니다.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죠. 그래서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은 개인이나 가족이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또는 그들의 통제권 밖에서 일어나는 사건들 때문에 빈곤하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우리 개인이나 어떤 가족이 그것을 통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 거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가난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론이 바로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입니다. 아, 물론 이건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의 단점이 뭐냐면 빈곤을 사회 구조적 요인과는 관련이 없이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빈곤의 인과관계를 밝히는 데 있어서 매우 제한적이다. 이게 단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어떻습니까? 어, 빈곤 이론 중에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죠. 그런데 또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과연 이 빈곤이라고 하는 것이, 가난이라고 하는 문제가 그런 자연적인 예상치 못한 사건에 의해서만 일어날까? 사회 구조적인 부분은 없나? 생각해 보면 또 우리가 충분히 다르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일단 예상치 못한 사건 이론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 차별성 이론. 자, 두 번째 이론 중에 가난, 빈곤이라고 하는 문제, 개인적 차별성 이론. 이 개인적 차별성 이론이 뭔가 하면 빈곤의 원인을 자연적으로 예상치 못한 사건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하는 예상 못한 사건 이론과 마찬가지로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 기인한다고 보기보다는 개, 순전히 개인적 책임으로 돌린다는 특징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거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할 수밖에 없는 능력이 모자란다 이겁니다. 개인적 차별성 이론은 빈곤을 개인이 갖게 되는 상이한 속성에 의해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한 이론입니다. 낮은 교육 정도, 기술 수준, 낮은 생산성, 낮은 동기유발, 작업 습관, 도박, 게임, 약물, 알코올 중독 등이 모두 빈곤이 일어나도록 하는 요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아니 그래 공부 잘해가지고 의과대학 들어가서 어 누가 뭐 의과대학 못 들어가게 했나. 그냥 공부, 그냥 공부 잘해가지고 의과대학 들어가면, 의과대학 졸업하면 아니 뭐 부자 되는 거 아니겠어요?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사실 뭐 의과대학 간 만큼 뭐, 뭐 부자 되기 좋은 게 있겠습니까? 어. 공부 잘해가지고 사법고시, 행정고시 뭐 합격했다. 그러면 뭐 어, 정말 큰 부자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뭐 가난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일을 잘한다, 뛰어난 너-, 생산 능력이 있다. 어, 그러면 부자로 살 수 있지 않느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개인적 차별성 이론은 그 사람의 어떤 능력으로 인하여 이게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나뉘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방금 앞에 한 것처럼 자연적인, 그죠? 예기치 못한 사건에 의해서 태풍이나 홍수나 뭐 그런 사건에 의해서 분명히 여러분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옛날에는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보시면 개인적인 능력에 의해서 힘 있는 사람은 분명히 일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권력을 가지게 되고 똑똑한 사람은 더 효율성이 높아서 부자가 되었다. 어, 분명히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마찬가지. 사실 오늘날에도 공부만 잘하면 얼마든지 잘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 많잖아요. 아니 공부가 아니더라도 기술만 뛰어나도 얼마든지 우리 지금 우리나라 어, 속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여전히 가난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안 해서 그런 거지. 그 사람이 맨날 게임만 하고, 그죠? 공부는 하기 싫어하고 맨날 게임만 하고, 어, 도박이나 하고, 마약이나 하고, 술만 마시고, 아니 그런 사람이 부자가 될, 뭐 가난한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보는 이론이다 이 말입니다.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하면 충분히 될 텐데 왜 그렇게 안 했으면서, 그렇게 못했으면서, 남 열심히 공부할 때 공부 열심히 안 했으면서 왜 그러냐, 이런 이제 그런 게 되는 것이죠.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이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인적 차별성 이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분명히 개인적인 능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잘 살게, 더 잘 살게 될 것이고, 어, 또 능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은 좀 가난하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되어서 뭐 변호사가 되어서 판검사가 되어서 또 뭐 공무원이 되어서 고위공직자가 되어서 음. 뭐 부자가 된다, 잘 살아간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일이죠. 그래서 공부할 때 공부 안 하고 뭐 놀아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어, 좋은 차를 좋은 집에 못 산다. 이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것 때문에 분명히 나타나서 잘 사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 빈곤의 문제가 나타나는 것도 사실일 겁니다. 맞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어, 자연적인 문제 때문에 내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하여 가난하게 된 것도 분명히 사실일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 능력이 부족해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도 사실일 겁니다. 분명히 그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네, 뭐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것밖에 없을까요? 이거 질문해봐. 이런 것밖에 없을까요? 음. 자, 여기에 대해서는 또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계속 이 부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